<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심쩍은 비트코인의 땡칠입니다. 더마르스에서 이제 상장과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왔죠. 이 상장과 관련해서 거래소는 OKX 거래소고요. 그리고 거래 같은 거는 이제 11월 9일 날 오후 6시부터 18시부터 거래가 재개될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부터도 이제 OKX 거래소로 여러분들이 채굴을 한 MRST 코인을 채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잠시만요. 뭐 알림이 조금 안 가는 것 같은데, 알림이 안 가는 게 아니라 제가 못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그러면 뭐 일단 아무도 안 오셨어도 이제 요거 편집하면 되니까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과정에서는 MRST 코인을 출금하고 그리고 나서 출금하고 나서 OKX로 넣는 과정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출금과 관련한 상세한 안내 같은 거는 영상 오른쪽 상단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출금과 관련한 상세한 안내 같은 것들은 지금 영상 오른쪽 상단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먼저 일단 출금 빠르게 빠르게 일단 대부분 해 보셨죠? 요것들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요. 여기 나와 있죠. Reserved amount가 나와 있고 Withdrawable amount 100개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제 지갑에 MRST가 몇 개가 있나 보겠습니다. 현재 폴리곤 mainnet에 제 MRST가 이제 새롭게 추가된 게 6,999개가 있네요. 여기서 100개를 빼면 7,099개가 되겠죠. 그러면 withdraw 눌러서 빼보겠습니다. 요거 눌러 주셨고요. Max 눌러서 100개를 빼고 transfer amount가 99개니까 네, 그러면 7,098개가 들어오겠네요. 총. 네, 이렇게 want 해주시고요. 구글 OTP 여러분들 그 채굴앱에 KYC 하실 때 그 구글 OTP 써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글 OTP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이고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withdraw request processing it will, 네, 잠시만 뭐 기다려 달라라는 말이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확인 눌러 주시고요. 그러면 withdrawable amount가 0개로 줄어들었죠. 다시 한번 제 메타마스크 가서 지갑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허, 아직 들어오지 않았네요. 네, 아직은 들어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새로 고침.
이게 조금 느린데 왜 이렇게 느린 거죠? 뭐 어찌 되었든 일단은 이게 들어오지 않더라도, 네, 지금 확인했습니다. 현재 7098개, 뭐 입금까지 완료까지 한 1분 정도는 안 걸렸고요. 한 30초 정도면 입금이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제 메타마스크 지갑에는 7098개의 MRST가 있고요. 이 MRST를 OKX 거래소로 한번 MRST 지갑 만들어서 넣어 보겠습니다. 먼저 OKX 거래소, 네, 먼저 이렇게 OKX 거래소로 들어와 주셨고요. 여러분들 로그인까지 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상단에 Asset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Asset 눌러주시고 Deposit 눌러주시면 입금을 하는 거겠죠. 어쩌고 저쩌고 Verify your identification. You will need to complete level 1 identity verification to continue with your deposit. 네, 이 인증을 맞춰줘야 되는 것 같은데요. 요 부분은 제가 잠깐 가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outh Korea 눌러주시고요. Nationality South Korea 선택해 주시고요. Continue 눌러서 그리고 이름 적어주시면 되겠죠. Last name이 성이고요. First name이 이름입니다. 그리고 last name 적어주시고 English first name. 아, 이게 위쪽은 한글로 적어주셔야 되네요. 위쪽에 first name은 이름 적어주시고 last name은 한글로 성 적어주시고 English first name이 이제 영어로 그냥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기 이름 이렇게 적어주시고 English first name도 영어, English last name도 영어로 적어주시고 ID type 같은 거는 여러분들 보통 이제 주민등록증이 편하겠죠. 그럼 government issued card가 낫겠고요. ID number 같은 거 주민등록증 적어주시면 되겠죠. 주민등록번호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date of birth도 여러분들이 생년월일 네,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출까지 해주시고 그러면 Personal Information Verification Completed 나오고요. Photo Verification. 아, 이거 OKX 굉장히 조금 귀찮네요.
이까지 하면 끝인가요? OKX만 가면 끝인가요? 이렇게 하고 Asset Deposit, 아, 네. 1단계까지만 인증하면 되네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Select Crypto to Deposit에서 여기서 MRST, 네, 더 마스라고 있죠. 요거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Select MRST Deposit Network는 아마 폴리곤으로 설정해 주시고, 네, 이렇게 보이게 해야 되겠죠. 저희가 이렇게 보이게 설정을 해 주시고 난 후에 아래쪽에 Continue 눌러주시고, 그리고 This address is MRST only, do not send other 어쩌고 저쩌고. 네, 이 창 뭐 조심해라 라는 말인데 저 따라오시면 별일 없습니다. Don't show this message again 눌러주시고 여기서 이제 MRST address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복사를 해 주시고 이게 이쪽으로 이제 송금을 하면 더 마르스의 MRST 토큰이 입금이 되니까요. 저는 다시 한번 제 메타마스크로 들어가셔서 입금을 진행시켜 보겠습니다. 여기서 MRST 여러분들 보내실 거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보내기 눌러주시고 여기서는 뭘 보낼 것이냐, 네, 보낼 주소를 적어 주셔야 되는데요. 컨트롤 V 이용해서 붙여 넣어 주시면 이 주소가 OKX의 저희의 MRST 토큰의 주소였죠. 저는 총 7098개의 MRST 토큰이 있는데 1000개만 보내보겠습니다. 1000개만, 아이고 꺼졌네. 네, 컨트롤 V 넣어주시고 저는 7098개의 MRST 토큰이 있는데 1000개만 보내보겠습니다. 1000개만 써 넣어주시고요. 다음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보내는 데는 폴리곤이 여러분들의 가스비로 지출이 됩니다. 다만 폴리곤 가스비 자체가 워낙 저렴합니다. 0.022 매틱 정도라고 나오는데요. 저는 여기서 시장이라고 쓰인 부분, 이 부분 눌러서 공격적으로 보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의 매틱이 조금 더 많이 가스비로 소모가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많이 내면 더 빨리 출금이 되니까요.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눌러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주시면 제 MRST가 현재 7098개가 있죠. 네, 이 부분이 이제 곧 줄어들 겁니다. 네, 시간 뭐 얼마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고요. 폴리곤 네트워크가 지금 딱히 아프거나 하지 않으니까요. 네, 이 상태에서 빨리 안 보내지네요. 활동을 좀 볼까요? 활동 눌러주시고 MRST 보내기, 블록 탐색기에서 보시면 success라고 나와 있네요. 다 간 거 같은데, 네, 6,098개로 줄어들었네요. 자, 그러면 이 주소로 이제 저희의 MRST가 들어와 있을 겁니다. My Asset 들어가시면 아직 없네. 왜 아무것도 없죠? 아, 펀딩에 들어갔나요? 네, 다시 한번 deposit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펀딩으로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펀딩으로 했으니까요. 네, 여기 나와 있는데 in progress라고 나와 있네요. 아직까지 입금이 완료되지 않아서 확인이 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trading을 하시면 이게 trading으로 보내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바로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어차피 펀딩으로 들어와서 다시 trading으로 넘기네요. In progress라고 나오는데 시간 잠시만 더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몇 분이나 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한 분도 안 보고 계시네요. 네. <laughs> 네, 한 분도 안 보고 계시네요. 네. 아하, 그렇군요. 네, 아직 in progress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 이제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네요. 제가 이거 너무 실시간으로 진행한 것 같은데, 보니까 이제 제 자기 이렇게 해주시고 잠시만요. Personal info verification까지 해주셔야 이게 되는군요. 입금이 되는군요. 굉장히 이제 이런 것들 조금 짜증나네요. 글쎄, 뭐 이렇게까지 귀찮게 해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돈 벌려면 어쩔 수 없죠. 펀딩 넣어주시고 MRST 아직 조금 남았습니다. 메타마스크에서 보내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아직까지 더마르스 토큰이 제 OKX 지갑으로 들어오는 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네, MRST 토큰 언제까지 이렇게 오래 걸릴 것인가? 다시 한번 새로 고침. 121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요게 130이 되면 입금이 완료가 되겠죠. 그러면 asset에서 내 지갑으로 가서 지금 펀딩으로 보냈죠. 저희가 여기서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펀딩 지갑에 현재까지 아무것도 들어와 있지 않은데 RST, 네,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Go to earn은 뭐죠? 요거 한번 눌러보면 뭐가 될까요? Hold on saving DeFi. 아, 네. 그런데 여기 MRST는 없겠죠? 네, MRST 없네요. 어찌되었든 지갑으로 들어가셔서 네, funding asset 들어왔습니다. 현재 지갑에 들어와 있죠. 여기 asset이라고 오른쪽에 MRST 1000개가 들어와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View all 하시고 hide zero 눌러주시면 여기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펀딩이라고 되어 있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지갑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trading을 하시려면 여기서 transfer 눌러주시고 trading 지갑에 지금 제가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이쪽에 펀딩 지갑에서 trading 지갑으로 옮겨 주셔야 합니다. Transfer 눌러주시고 MRST를 funding account에서 trading account로 옮긴다. 몇 개를 옮길 것인가? 1000개를 옮기겠다. 자, 여기서 transfer. 자, 바로 빠져나갔죠. 이 거래소 안에서 옮기는 거니까 아마 금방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네, recent transaction 1000개의 MRST가 들어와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여기서 네, MRST 1000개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trade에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exchange 거래소에서 trade, basic trading spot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들어와 주시고요. 여기 이게 이제 현물 거래니까요. 바로 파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What kind of trading experience do you have? 아, 뭐 저야 뭐. 네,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네, 어디 검색하는 게 있을 텐데요. Order book이 아니고 이 부분 눌러주시고 여기서 MRST 아직은 거래가 오픈되지 않아서 pair가 없는 것 같습니다. MRST USDT라고 될 겁니다. 아마 이렇게 BTC USDT라고 써져 있는 것처럼 MRST USDT라고 치시면 거래가 나올 겁니다. 그곳에 가셔서 trading을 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나중에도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만약에 비트코인을 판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네, 바로 즉석에서 바로 거래를 체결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이쪽에서 limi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말고요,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서 그냥 수량 조절해서 바로 sell로 가시고 market order 설정해 주시고 여기서 수량 조절하시고 바로 sell 눌러 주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이게 시장가로 바로 팔아버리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면은 조금 가격적으로 손해를 볼 수도 있겠다 싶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이게 훨씬 유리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trading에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지금까지 출금부터 해서 OKX 거래소로 여러분들의 MRST를 이동시키고 그리고 trading 준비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못생긴 땡칠이었습니다.